오전 주질의 마지막 순서로 더불어민주당의 존경하는 윤후덕 의원님.
오늘 잠깐의 신상 발언을 하고 오겠습니다. 짧게.
네, 짧게 해주시죠.
예.
네.
그 동료 의원이신 경대수 의원님이 참 집안에 그런 아픔이 있었다는 거에 대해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 특히 이 결혼 전에 자녀를 둔 아비로서 참으로 어려우시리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 후보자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인생이 사그리 짓밟히는 참담함을 느낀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뭐 오늘 내일 또 이혼당하시는 거 아니에요? 자, 이 인사청문이 특히 문재인 정부의 초대 총리를 검증하는 인사청문이기 때문에 그만큼 엄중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또 동료 의원님들이 그만한 국민의 기대와 눈높이에 맞춰서 하시고 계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자녀에 대해서만큼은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제안을 좀 드립니다. 자, 질의하겠습니다. 뭐 야당 의원님과 언론에 의해서 도덕성 검증은 이제 많이 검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당 의원으로서 정책 검증을 계속하겠습니다. 자, 몇 가지 연이어서 단답형으로 검증을 하겠습니다. 18세 이상 참정권 보장의 문제가 있습니다. 저는 그 인류의 민주주의 역사는 참정권이 확대되는 역사와 일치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18세 이상 투표권을 주는 거에 대한 후보자의 견해를 밝혀주십시오.
네, 개인적으로 찬성합니다. 18세면 고등학교를 졸업한 아이들이 많습니다.
자, 다음 질문입니다. 대통령 선거에서 이제 50% 이상의 득표를 못하는 경우가 이제 계속 일어나고 있어요. 특히 다당제에 여러 후보들이 나오면은 50%에 이르지를 못하게 되죠. 그래서 결선 투표제를 도입하자는 의견이 많습니다. 이게 이제 헌법 개정사항이 되었어요. 이에 대한 후보자의 견해를 밝혀주십시오.
네, 개헌 논의 과정에서 차기 권력 구조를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문제하고 연계될 것이기 때문에 함께 논의를 할 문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후보자의 답변이 과정에 대해서 신중하게 검토하겠다는 말씀을 많이 해요. 이제 청문위원들은 소신이 뭐냐를 물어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소신은 이런데 과정에서 그 신중을 기하겠다라든지 이런 답변으로 좀 바꿔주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질문입니다.
자, 제주도 강정마을에 많은 아픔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에 더해서 해군에서 그 당시 그 평화활동가나 시민들 또는 단체에 대해서 이 구상권을 청구했습니다. 이 금액이 상당히 많아요. 제 기억에 한 150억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걸 낼 수 있는 경제적 능력도 없고 또 내야 한다라는 법 위반이라고 본인들이 느끼지도 않고 있습니다. 사회적으로도 그런 합의가 좀 있다고 봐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견해를 밝혀주십시오.
네, 그 구상을 철회한다고 했을 때 어떤 파급이 올 것인가, 또 다른 유사 사건과의 형평성은 어떻게 할 것인가, 또 그동안에 있었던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 최소한의 담보랄까, 신뢰회복 조치는 필요하지 않는가, 몇 가지를 동시에 구상 철회와 그런 신뢰회복 조치 동시에 추진하는 것이 맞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거 소신을 제가,
이게 소신입니다.
그건 소신이 아니죠.
<laughs> 아닙니다. 그냥
이거는 구상권 청구된 게 일종의 국가 권력에 의한 그 보복행위나 마찬가지예요. 이거는 분명히 그 후보자의 소신이 있어야 한다 봅니다. 이 부분에서는 저로서는 낙제점을 매기겠습니다.
예.
그리고 새 대통령님의 이 부분에 대한 견해와 철학과도 다르고 미흡합니다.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사형제 폐지에 대한 그 주장과 여론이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이제 사실상 사형제 폐지 국가로 이렇게 인정받고 있잖아요. 이 문제에 대한 견해를 좀 밝혀주시고, 현재 수감 중인 이제 사형수들이 수십 명 있습니다. 이에 대한 집행 여부에 대해서 견해를 밝혀주십시오.
예, 네, 국회의원 시절에 사형제 폐지 운동 그 회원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사형 집행이 지금 수십 년 동안 없는데요. 그런 그 태도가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양심적 병역 거부자를 계속 그 징역을 살리고 있죠. 그 현역 복무 기간하고 똑같이 실형을 때려서 징역을 삽니다. 저도 뭐 민주화운동할 때 징역 살 때 그분들 여럿 봤죠. 그 안에서도 또 그 종교 활동을 하면서 그 구치소 내에서 봉사활동을 열심히 하고 계시더라고요. 이걸 대체 복무로 전환시켜야 된다라는 그 아마 우리 사법부 판단도 있었던 걸로 제가 기억합니다. 그리고 그 새 대통령님의 공약사항이기도 한다고 저는 기억하고 있는데, 어떤 대체 복무 방식이 있는지 좀 견해를 밝혀주십시오.
그 대통령께서 후보 시절에 말씀하신 아이디어가 그렇게 귀에 꽂히더라고요. 군 복무 기간보다 더 긴 기간 동안 무상으로 사회복무를 시키는 방안, 이것을 대통령이 제시했는데요.
네, 예, 맞습니다.
썩 의미 있는 제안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단지 이제 병력 자원의 수급이라든가 이건 동시에 고려해야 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인류 보편적인 질문입니다. 낙태에 대한 후보자의 견해는 어떻습니까?
참 어렵습니다. 저 아주 개인적으로는 없었으면 좋겠습니다만은, 그러나 여성의 선택권이라고 하는 걸 완전히 무시할 수는 없고 또 어떤 특정한 불행한 상황이란 것도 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률적으로 무조건 찬성이다, 무조건 반대다 이렇게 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싶은데 제 개인적인 모습으로는 그런 건 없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성소수자에 대한 여러 의견이 있습니다. 이분들에 대한 그 차별을 금지해야 하는 문제, 그리고 또 그 법률로서 뭐 인정을 하느냐 안 하느냐의 문제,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제는 그 대통령 후보들의 그 TV 토론 과정에서도 그 논의가 됐었죠. 이 부분에 대해서 후보자는 어떤 의견을 가지고 계십니까?
네, 그 성소수자, 뭐 이른바 성적 지향이라 합니까? 취향이라, 지향이라 하는데요. 그것 때문에 차별받아서는 안 되고 우리 사회가 그런 분들에 대해서 좀 더 포용적인 자세를 가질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만은 동성혼을 합법화할 것이냐에 대해서는 아직 사회적 합의가 충분치 않는 그런 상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이제 새 정부가 북한과의 갈등을 줄여나가면서 또 해소해 나가면서 한반도의 평화정착을 이뤄나가야 하는 아주 중대한 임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대화의 방식에 대해서 줄곧 주장을 했고, 그런 것들이 또 그 집권하는 데 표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이 대북 갈등을 해소하는 것에 대한 후보자의 견해를 말씀해 주십시오.
네, 역시 지금은 북한의 군사도발이 날로 거칠어지고 강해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론대로 하기는 좀 어렵습니다만은 만약에 지금 같은 군사도발이 좀 잦아지고 평화가 온다면 그때는 신뢰 회복을 위한 좀 다채널의 대화 교류, 협력의 복원, 이걸 서둘러야 하지 않겠는가 생각을 합니다.
예, 윤후덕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으로 오전 주질의를 모두 마쳤습니다. 계속하여 보충 질의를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충 질의 시간은 여야 간사 간 합의로 3분으로 하였습니다. 다만 신상 발언이나 의원님들 의사 진행 발언 좀 자제해 주시고 질의 답변 포함해 갖고 3분의 시간을 엄수해 주시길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전 질의, 주질의와 같은 순서로 첫 질의는 자유한국당의 존경하는 박명재 의원님 하시겠습니다. 오?
예, 하세요, 하세요.
3분 갖고는 질의가 안 돼서 저는 방송 때문에 그런다면
아무것도 안 돼. 아무것도 안 돼.
네.
정상적으로 돌고 오후에 할 수 있도록 하지요.
그래요. 3분만 가면. 그죠? 5시까지 하니까 3분 가지고 무슨
3분 갖고는 질의 자체가 안 돼요.
예, 그럼
질문을 합니까?
아니,
간사님 어떠십니까?
이거 지금 간사가 합의해 왔기 때문에 위원장인데.
아니, 합의를 수정합니다. <laughs> 예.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
예, 그러면 그 전에 예정대로 한 10분, 10분, 7분?
네.
예, 10분, 10.
네네.
예.
그럼 뭐,
자, 이 인사청문이 특히 문재인 정부의 초대 총리를 검증하는 인사청문이기 때문에 그만큼 엄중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또 동료 의원님들이 그만한 국민의 기대와 눈높이에 맞춰서 하시고 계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자녀에 대해서만큼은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제안을 좀 드립니다. 자, 질의하겠습니다. 야당 의원님과 언론에 의해서 도덕성 검증은 이제 많이 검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당 의원으로서 정책 검증을 계속하겠습니다. 자, 몇 가지 연이어 구상권을 청구했습니다. 이 금액이 상당히 많아요. 제 기억에 한 150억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걸 낼 수 있는 경제적 능력도 없고 또 내야 한다라는 법 위반이라고 본인들이 느끼지도 않고 있습니다. 사회적으로도 그런 합의가 좀 있다고 봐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견해를 밝혀주십시오.
네, 그 구상을 철회한다고 했을 때 어떤 파급이 올 것인가, 또 다른 유사 사건과의 형평성은 어떻게 할 것인가, 또 그동안에 있었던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 최소한의 담보랄까, 신뢰 회복 조치는 필요하지 않는가, 몇 가지를 동시에 구상 철회와 그런 신뢰 회복 조치 동시에.
오전 그 주질의 마지막 순서로 더불어민주당의 존경하는 윤후덕 의원님 질의.
오늘 잠깐의 신상 발언을 하고 오겠습니다. 짧게.
네, 네, 짧게 해주시죠.
예.
네.
그 동료 의원이신 경대수 의원님이 참 집안에 그런 아픔이 있었다는 거에 대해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 특히 이 결혼 전에 자녀를 둔 아비로서 참으로 어려우시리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 후보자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인생이 사그리 짓밟히는 참담함을 느낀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뭐 오늘 내일 또 이혼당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논의 과정에서 차기 권력 구조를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문제하고 연계될 것이기 때문에 함께 논의를 할 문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후보자의 답변이 과정에 대해서 신중하게 검토하겠다는 말씀을 많이 해요. 이제 청문위원들은 소신이 뭐냐를 물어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소신은 이런데 과정에서 그 신중을 기하겠다라든지 이런 답변으로 좀 바꿔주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질문입니다. 자, 제주도 강정마을에 많은 아픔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에 더해서 해군에서 그 당시 그 평화활동가나 시민들 또는 단체에 대해서 이커서 단답형으로 검증을 하겠습니다. 18세 이상 참정권 보장의 문제가 있습니다. 저는 그 인류의 민주주의 역사는 참정권이 확대되는 역사와 그 일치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18세 이상 투표권을 주는 거에 대한 후보자의 견해를 밝혀주십시오.
네, 개인적으로 찬성합니다. 18세면 고등학교를 졸업한 아이들이 많습니다.
자, 다음 질문입니다. 대통령 선거에서 이제 50% 이상의 득표를 못하는 경우가 이제 계속 일어나고 있어요. 특히 다당제에 여러 후보들이 나오면은 50%에 이르지를 못하게 되죠. 그래서 결선 투표제를 도입하자는 의견이 많습니다. 이게 이제 헌법 개정사항이 되었어요. 이에 대한 후보자의 견해를 밝혀주십시오.
네, 개헌.